산굼부리에 왔습니다. 좀 쌀쌀한데요. 살짝 가을을 느낄 수 있는 그 정도의 바람과 차가운 날씨입니다. 손이 약간은 시렵네요. 바람이 부니까 아마 그런 것 같고요. 하지만 이제 억새 운치가 아주 그만입니다. 여기 셀카들 찍고 계시네요. 그만큼 멋지네요. 지금 일부러 노을 배경으로 너무 좋다고 해가지고 시간에 맞춰서 왔습니다. 말 그대로 정말 멋지네요. 골든필드 황금 벌판입니다. 여기 돌 문화공원에서 봄직한 그런 자연석들, 화산석이죠. 현무암이라고 해야 되나요? 제주 전통의 현무암. 앞에 가는 커플들이 아주 다정해 보이네요. 손을 팔짱을 끼고 가는데, 손을 잡고 가는데, 아유, 너무 좋을 때죠. <laughs> 하지만 다투고 또 그렇게 싸울 때도 있다는 거, 아마 그 고난을 이겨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이제 저기까지 오면 얼마 되진 않아요, 이 거리가. 입장료가 7,000원이더라고요. 성인 일반. 그래도 이 정도면 아깝지는 않은 것 같아요. 여기도 관리, 유지, 보수 관리를 해야 되니까.
혼자 와가지고 이거 뭐 제 모습을 찍을 수는 없긴 합니다만, 그렇다고
여기는 짤 보세요. 사람이 있잖아요.
꼭 막
아, 그러니까 이쪽으로 다시 와.
제 모습을 이 배경으로 꼭 남겨야 되겠다, 뭐 그런 생각까지는 또 크게 들진 않아요. 예. 산굼부리에는 억새 갈대와 억새죠. 갈대는 습지나 강가에 나는 거고, 이거는 산이나 들에 나는 거는 억새죠. 예, 아까 여기 올라갔었는데요. 조금 갔다가 촬영을 조금 하고 내려올게요. 예. 아, 눈으로만 담기에는 참 좀 아까운 것 같아요. 예. 예, 사람들이 내려오죠. 저는
동영상을 찍어야 된다니까 이렇게.
노을이 너무 이쁘네요. 아, 여기 또 커플이 있군요. 한 분은 유튜버 같은데, 여자분이. 자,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.